자, 24번 문장 봅시다. 24번 문장에 보시면 인간을 닮은 로봇이 있거든. 돌본 로봇이 있는데 얘는 아, 이걸 사용하는 사람에게 착각을 일으키죠. 얘가 인간이다. 그래서 도덕적 문제와 존엄성 침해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로봇은 뭐냐? 사람을 돌보는 로봇이 있으면 그 로봇은 반드시 이게 사람이 아니라 로봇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24번 문장 보시죠. 할게요. 자, 아, 인간을 닮은 care 로봇에 대한 반응으로 비평가들은 아마 might charge라고 얘기해서 이 사람들은 비난할지도 모릅니다. charge 비난하는 뜻이 있죠. 접속사 that이에요, 뒤에. 인간 대 로봇의, 인간과 로봇의 상호작용이 도덕적 위험을 만든다라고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뒤에 dementia patient 있으니까 치매 환자들에게입니다. Even if 비록이잖아. 이러한 기만이 사기, 속임수가 때때로 허용이 되긴 하지. 즉, 아, 인간과 로봇의 상호작용에서 로봇을 사람처럼 생각하는 이런 기만이 때때로 허락이 되긴 하지만 그것이 가치 있는 목표를 충족시킬 때입니다. 이럴 때, 그러나 그게 허락이 돼야 되냐? 취약한 사용자에게도 역시 허락이 돼야 되냐? 자, 뒤에 아이들인데 autism spectrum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폐죠. 그죠? 로버트 동료를 가지고 있는 친구를 가지고 있는 자폐아입니다. 이런 아이가 얘가 동사잖아. 쉽게 속을 수 있는 것처럼이지. 생각하도록 속을 수 있습니다. 로봇을 친구로 생각하는 거죠. 이런 것처럼 나이 든 성인들, 나이가 더 늙은 사람들인데 인지적 결핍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도 역시 might be fooled죠. 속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알렉시아 엘더에 따르면 professor입니다. 로봇은 거짓된 친구야. 이따 수업 들어오세요. 줌으로 들어오셔도 돼요. 네, 진짜 우정보다는 열등한 거죠. 그죠? 이러한 거짓된 친구입니다, 로봇은. 아, 유사한 라인, 즉 유사한 방향으로 추론을 하면 이런 뜻이에요. 이 사람이죠. 존 설린이란 분, 교수예요. 이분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로봇이 어때? 상징적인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 또는 만화 같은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 뭐 하기 위해? 그들이 쉽게 구별되기 위해서입니다. 인공물로 구별되기 위해서죠.
심지어 unsophisticated라고 얘기했으니까 심지어 순수한 사용자죠. sophis 정교하거나 뭐니 교양이 있지 않은, 즉 순진한입니다. 순진한 사용자들에 의해서조차 뭐란 얘기냐? 아, 이거 인공물이야, 합성한 거야 라는 것을 뭐니 구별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만화처럼 가나 아니면 상징적으로 남아 있어야 됩니다. 적어도 아무도 속아서는 안 돼요. 로봇을 만드는 건데 분명히 로봇을 만드는 거죠. 로봇을 뭘로? fake로 만드는 거지. 그지? 가짜로 로봇을 만드는 거. make 목적어 명사나 형용사 하면 명사를 이 목적어를 뭐뭐로 만들다죠. 그러니까 로봇을 가짜로 분명히 만드는 것은 피합니다. 소위 말하는 uncanny valley라고 얘기했는데 불쾌한 골짜기를 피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야? 나왔죠. 그런데 거기서 이 불쾌한 골짜기에서는 로봇이 어때? 인지가 되는 거야. 무서운 것으로 인지가 됩니다. 왜? 사람이 너무 많이 닮았어. 근데 아주 닮은 건 아닌데, 꽤 닮았어. 여기서는 그렇다는 얘기죠. 그럼 다른 로버트의 기만의 비평가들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케어의 수령자가 속을 때 생각하도록이죠. 로버트가 care한다라는 거, 로버트가 돌봐준다라고 생각하도록 속을 때, 이때 이것은 cross line에서 선을 넘은 겁니다. 그리고 인간의 위험을 침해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로봇은 로봇다워야 된다는 거죠. 로봇가 사람처럼 비슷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24번 주제가 되겠습니다. 24번 끝났습니다.